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이번 영상 일월 마블 레거시 업데이트와 함께 어, 이벤트가 몇 개 생겼는데요. 이 이벤트에 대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보면은 먼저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 퀘스트라고 해서 어, 이벤트 상점에 어, 살 수 있는 게 보면은 어, 신화 강화권, 유니폼 강화권이랑 뭐 생체 데이터, 앵크랑 크리스탈, 피닉스, 노른, 에너지, 골드 이렇게 있어요. 근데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이 이번 이벤트에서 주목해야 될 거는 요겁니다. 유니폼 강화권, 신화 강화권인데, 이 신화 강화권이 뭐냐면은 고진권이, 고급 강화권이랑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전설까지 강화를 했을 때 그거를 바로 신화로 갈 수 있게 하는 거지, 일반에서 바로 신화를 갈 수 있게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보면은 이거를 이벤트 토큰을 하루에 수급할 수 있는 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하루에 오십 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주일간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칠, 오, 삼십오 해서 여기가 딱 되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는 그다지, 어, 눈독을 들이지 마시고 요거를, 어, 구입을 하셔라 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게 필요 없다라고, 당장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본인 필요에 맞춰서 나머지 물품들을 구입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나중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가치로 보면은 요게 제일 낫거든요. 굳이 요거는 조금만 있어도 자력으로 구입, 구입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공급이 되는 그러한 아이템? 음, 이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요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당장 쓸 일이 없다고 하더라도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번에 업데이트로 엑스 이십삼 로라가 신규 캐릭터로 나왔죠. 이 캐릭터를 획득을 할 수 있는 이벤트 배틀이 새로 생겼는데요. 이거는 보면은, 어, 이 주? 그 십사 일 정도밖에 진행을 안 하더라고요. 대신에 보면은, 어, 첫 클리어 보상으로, 어, 꽤 짭짤하게 보상을 주는데, 난이도에 따라서 또, 어, 다르게 주던데, 보면은 이것도 그 조건이 있어요. 이게 나는 이게 이거를 이게 보면 진행 조건에 영웅 삼성, 육성, 여기에다가 영웅에다가 유니폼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나는 이게 일례로 시네마틱 보트를 보면은 얘네가 영웅 보유에 따라서 보상을 좀 따로 주잖아요. 어, 이거랑 다르게 얘거, 이거 이벤트 배틀은 아예 진행도 못하게 해놨더라고. 그래서 어, 조금 없으신, 이 영웅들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껄쩍지근할 수는 있는데, 이거를 보게 되면은 이거를 감안하고서라도 어, 첫 클리어 보상이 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엑스 이십삼 유전자도 획득할 수가 있고, 보면은 이게 열 개, 열 개에다가 그리고 이 채, 여기에서는 스무 개, 그리고 요거는 주요 보상이 골드도 뭐 나름 꽤 주고, 육성 오벨리스크에다가 X 유전자 사십 개, 십, 이십, 사십, 팔십, 팔십에다가 팔십이면 백육십 개 주네요, 총. 음. 그러니까 이것도 사십만 원, 마지막 챕터에서는 사십만 원, 그리고 반물질 이백 개, 혼돈롤은 이백 개. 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언빌리버블 그엠플 요거를 준단 말이에요. 요거 하나가 굉장히 안 주는, 얻을, 얻기 힘든 그런 카드거든요. 보게 되면은 요 카드가 보면은 옵션이 꽤 좋죠. 무공이랑 생명 고정 옵션에다가 추가 옵션 보면은 치명타, 어, 여기서 피격시 오-, 무공 요것도, 요거가 걸려도 괜찮고요. 뭐 쿨감이 걸려도 괜찮고, 물공이 걸려도 괜찮고, 치명타도 괜찮고, 그리고 오 번 옵션에 공속, 공속 괜찮고, 그, 그리고 방무, 뭐 애공, 이렇게 뭐 어쨌든 뭐가 걸려도 괜찮기 때문에, 어, 그엠플 카드가 상당히 프리미엄 카드에 준하는, 버금가는 그러한 카드다. 어, 요거랑 옵션이 비슷한 카드가 요 프리미엄 카드 중에서 가오겔 카드인데, 이 고정 옵션이 생명이랑 모공이랑 똑같죠. 여기에 뭐, 어, 삼 옵션이 공속이 있고, 요거는 또 이렇게 삼, 사, 사, 오, 육이 랜덤 옵션 이렇게 때문에, 어, 그엠플 카드가 옵션만 뭐 잘 뽑아준다면은, 예, 프리미엄 코드, 프리미엄 카드 못지않다라는 건데, 어차피 카드를 얻는다고 하더라도 옵션이 또 랜덤이기 때문에, 어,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카드 자체로만 보면은 괜찮다 라는 거고요. 그 엑스 이십삼을 획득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어떠한, 어, 이벤트인지 한번 이번 영상에서, 어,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보면은 일단 일 번이랑 사 번까지 있는데, 어, 사 번이 좀 더 어렵겠죠? 근데 이거를 캐릭터를 한 캐릭터로 쭉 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애매한데, 어, 어, 요거로 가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거는 뭐로 가지? 어, 오딘, 오딘 가보죠. 오딘. 오딘, 오딘으로. 오딘이랑 로키. 로키, 로키. 로키. 로키 해서 이렇게 가보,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챕터 시작 후에는 아, 모든 스테이지를 완료할 때까지 영웅을 발견할 수 없다고? 아, 그래? 아, 일단 가봅시다. 가! Go go go! 뭐 인생 뭐 별거 있어? 컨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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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꽤 긴 거 같은데? 아닌가? 일단 이게 타임라인 배틀, 시-, 아, 레벨 일이네요. 아, 일성인, 일성 애들이네. 가봅시다. Go go. Go go! 어이, 털복숭이 친, 아하. 어, 대사도 있네. 블랙보드를 손보고 있는 중이었지. 아직 진행 중이라던군. 음. 어, 이 정도면은, 음, 이벤트가 아니라 상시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이 녀석들은 뭐지? 음. 이게 타임라인 배틀이 아니라 약간 섀도우랜드 왕자쟁탈전 느낌으로 가는데요? 아닌가? 빌런 시즈 느낌인가? 음, 아무튼 깼고요. 간단하죠? 이지 이지. 자, 전투 go go. 아, 이거 대사는 처음 한 번만인가 봐요. 음. 이지 이지. 오케이, 승리. 음, 다음은 벌처. 벌처네요. 어? 진행 가능 횟수가 부족하여. 뭐야? 진행 가능 횟수가 부족하다고? 어, 깜, 어, 깜짝이야. 아, 잠깐만. 아닌데? 어, 되잖아. 깜짝이야. 어? 어, 피하는 거 보소? 어, 피하는 거 보소. 어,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서 실험이 진행됐던 것 같군. 괜찮나, 로건? 음, 서두르자. 아, 요거 그러니까 끝난 거는, 어, 횟수가 됐다고 나오는 건가 본데? 음, 이거 생각보다 긴데요? 음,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스캠, 스캠, 스캠. 다음으로 울트론. 스캠 가자. 아, 보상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어, 전투를 많이 해서, 많이 해서 그런 거였구나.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모킹버드. 이게 첫 클리어 보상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이거를 계속 할 수 있다는 얘긴데. 음. 어, 여긴 무슨 일이지? 무슨 헛소리야. 각국 요인 암살 혐의를 받고 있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캡틴 많이 버텼는데? 아이언 피스트. Go go. 좋아요. 마지막. 마지막이네요. 어, 로라. Go go. 대사가 나오나요? 안 나오나? 어, 나오죠? 그르릉. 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아빠 딸이 서로에게 발톱을 겨누고 있다니 말이야. 로키? 안 끼는 데가 없구만. 음, 이 촉매양이 뭔지 아나? 아, 묻힌 상대를 죽을 때까지 공격한다더군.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말은 하네. 아, 오케이. 타겟 원 챕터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오, 생각보다 꽤 긴데요? 자, 그러면은 챕터 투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필수 영웅이 로그인데, 어, 보면은 아까, 아, 아까 사용했던 캐릭터를, 어, 다 사용을 할 수 있네요, 보니까. 그 뭐, 아직, 어, 뭐, 징그레이 이런 애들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자, 팀원은 요렇게 놓고 가도록 할게요. 자, 가보자. 음. 더 이상 대사는 안 나오는 건가? 어, 역시나 여기까지는 일단은 평타로 깰 수가 있는데. 아, 아파! 오케이, 평타. 아, 세 번 맞, 세 번 맞네요. 오케이. 아직까지는 평타로 깰 수가 있구만. 아, 안 돼. 오케이, 굿. 자, 삼 번. 삼 번. 아, 이거 보니까 이게 매일 리셋이 되나봐요. 어, 매일 리셋 되나 보네. 자, 챕터 삼. 챕터 삼. 요거는 비스트가 필수 영웅. 비스트가 필수 영웅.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씨, 네, 논타겟이라서 성가신데? 좋아. 자, 이제 육성, 육성이라 가지고 애들이 성가신데? 아우씨, 튼튼한데?
오케이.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쉣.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팔 번 스테이지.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아, 회복은 안 하네요. 오, 나 회복할 줄 알았는데 로라가 여기서는 회복을 안 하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챕터까지 모두 완료를 했네요. 음. 이게 이벤트 배틀이 나는 어, 처음에 대사까지 나와서 오 뭐지 싶었는데 어, 진짜 말 그대로 이제까지 했던 이벤트 배틀이랑 똑같이 어, 진짜 뭐 별거 없는 어, 단순히 보상만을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이벤트 배틀이었고요. 아, 좀 더 다듬었으면은 뭐 메인 콘텐츠로도 됐을 법한데, 아, 약간 아쉬운 감은 있었다. 하지만은 뭐 보상은 괜찮았다. 어, 라는 거. 그리고 첫 클리어 보상이 아니더라도 이거를 보면은 하루마다 예, 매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깨고 나면은 조금 귀찮아지는 거는 있더라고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 주밖에 안 하니까 그래도 보상이 랜덤으로 가끔씩 좋은 거를 주는 거는 같더라고요. 어, 보면은 마치 얼티밋 보스 느낌이랄까? 얼티밋 보스도 이게 기존 월드 보스에 비해서 조금 힘들긴 한데 보상이 조금 짜잖아. 근데 랜덤으로 가끔 대박, 아, 대박까지라고 하면 좀 그러나? 그래도 어, 랜덤으로 조금 보상이 상향돼서 나오는 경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하기에는 조금 귀찮은데 그래도 해두면은 보상을, 어, 첫 클리어 보상을 했다면은 어, 랜덤 보상을 기대해 볼만은 하다라는 거네요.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